그 손을 막 주물럭 하는데 그 근데 이게 완전 잘 먹혔는데 한번 극강 또라이가 있었어요. 저녁 식사에 초대하면 조심하세요. 입이 쑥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결혼 반지. 사실 이건 제가 쓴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어떤 분이 결혼 반지를 끼고 나 결혼했어 라고 이야기를 해서 많이 이렇게 물리쳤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미친놈일 경우 여기 없잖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런 대사를 알고 가면 아, 이런 미친놈을 나도 만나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드시겠죠? 저는 그래서 그것까지 생각해가지고 그 현지에서 만난 친구 자카리아 이제 사진 찍어가지고 <laughs> 약간 찝쩍이려고 하거나 그러면 보여줬어요. 나 남자친구 있다고. 나 모로코 남자친구 있다고 보여줬어요. 나 얘 좋아한다고. 그리고 약간 의심스러워하면 전화도 시켜주고. 근데 이게 완전 잘 먹혔는데 한번 극강 또라이가 있었어요. 지금 여기 없잖아, 여기 없잖아 이러는 거예요. 약간 장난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심각하게 넘어가진 않았는데 알아두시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남자가 저녁 식사에 초대하면 조심하세요. 가족이 집으로 초대하는 거랑 남자가 초대하는 거랑은 조금 달라요. 저는 에사우이라에서 친해진 그 상점 주인이 저보고 밤에 같이 와인이랑 밥을 먹자는 거예요. 그 상점 주인 부인도 있고 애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보고 너 What did you say to me?
Another three. <laughs> Korea. Another one is from Korea. <laughs>
<laughs> 저보고 세 번째 부인을 하라면서 죽을래?
응? 몰라.
죽을래?
근데 막 진짜 나쁜 애가 아니고 착했어요. 근데 와인 마시고 밥 먹는 건 좀 그렇잖아요. 어, 그래? 그럼 나 내 친구 데려가도 돼? 그랬더니 그건 안 되고 너랑 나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싫은데? 그랬더니 그래서 동생 같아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야, 그러면 네 동생이랑 먹으라고. <laughs> 왜 나랑 먹냐고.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서 제가 뭐 현지인이랑 친해지라고 했다고 또 현지인 남자가 같이 와인 마시자고 해서 또 덜썩 이렇게 어 이거 친해질 기회야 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시고 그러진 말라는 뜻에서 노파심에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베르베르 마사지를 조심하세요. 우선 베르베르 마사지고 무슨 마사지고 돈을 주고 해주는 마사지가 아니라 남자가 뭔가 마사지를 해준다고 했을 때 절대 절대 조심하세요. 사막에서 한국 여자 동생들을 만났어요. 거기서 이제 만나고 이제 그리고 거기서 동유럽에서 온 남자 두 분을 만났는데 낮에 굉장히 젠틀했어요. 아마 맛있는 것도 사주고 오토바이가 있었는데 그 오토바이도 태워서 이제 어디 데려다 주시고 그랬거든요. 근데 밤에 술을 좀 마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희 방 문을 두드렸어요.
여기 혹시 마사지 받고 싶은 사람 없냐고. 그래서 저는 아, 미쳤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 순진한 여동생은 어, 여기 좀 아픈데 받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술 취한 남자한테 무슨 마사지를 제대로 받겠다고. 절대 마사지를 누가 해준다. 안 돼요, 안 돼. 정말 제 말 듣고 안 돼요, 안 돼. 안 됩니다, 안 돼. 근데 한번 저도 실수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어떤 상점에 갔는데 굉장히 막 예쁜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막 물어보고 하는데 또 그 스카프, 스카프 쓰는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막 해주더라고요. 어, 친절하다 이러고 있는데 베르베르 마사지를 아니에요. 그래서 아, 모른다 그랬더니 베르베르 마사지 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대요. 이렇게 상점이고 하다 보니까 내가 무슨 일 있으면 이제 나갈 수도 있으니까 베르베르 마사지는 또 뭔가 싶어서 해봐라 하고 손을 줬어요. 손에다 하는 거래요. 근데 그 막 손을 막 그 손을 막 주물럭 하는데 그 이게 뭔가 알고 하는 마사지가 아닌 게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또 그러니까 아이 미친놈이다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이제 여기 마사지를 해준다고 옷을 벗으라는 거예요. 저는 모로코에 겨울에 가가지고 옷을 이렇게 꽁꽁 싸매고 있었거든요. 계속 외투 벗으라고 그랬거든요. 아, 됐다 하고 나왔는데, 그니까 마사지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맨날 지나가다가 마사지 마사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대체 무슨 마사지지 싶었는데 아하메드가 얘기해주기를 장난친 거래요. 어떻게 맨날 그렇게 장난을 쳤을 수 있지? 진짜 제가 친구한테 여기서 받자고까지 했었거든요. 근데 친구가 아니 무슨 햄버거 집에서 뭐 <laughs> 마사지 하는 게 얼마나 좋겠냐고 <laughs> 저한테 뭐라 그랬었는데 제가 진짜 너무 순진했나 봅니다.
마사지 받고 싶으시면 모로코에 하맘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 때밀이처럼 때 밀어주고 스크럽 해주고 또 마사지 해주는 곳이거든요. 진짜 좋아요. 그 하맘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전체적으로 많을 줄 알았는데 에사우이라만큼 그 하맘이랑 마사지가 많은 곳도 없었어요. 참고해서 여행할 때 계획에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희롱, catcalling 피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바로 카메라 이용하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영상을 찍으니까 계속 카메라를 들고 다녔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진짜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게 왜냐면 내가 이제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무슨 말을 걸거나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자연스럽게 무시가 되는 효과 하나, 걔들이 내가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덜 다가오는 거 둘, 그리고 내가 이걸 들고 있으니까 그들이 아무리 그렇게 해도 내가 무시할 수 있는 이유가 생기는 거죠. 얘들도 사람이라서 사실 뭐 어떤 마음이건 이렇게 다가온다는 것은 알려고 하는 거잖아요, 나를. 그래서 이제 무시, 무시, 무시를 했을 때 기분이 나빠서 욕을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한 번 있었어요. 계속 옆에서 따라오면서 영어 할 수 있냐, 뭐 그 뭐 페이스북 있냐 막 물어보길래 계속 무시를 했더니 fuck you 하고 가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 상황에서 제가 만약에 카메라를 들고 있었으면 그 사람을 무시할 수 있는 이유가 또 생겨가지고 또 그 사람이 또 걔가 안 쫓아왔겠죠. 걔가 그런 식으로 fuck you까지는 또 안 했겠죠. <laughs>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네. 또 중요한 다른 이유는 이게 증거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얘가 조금 이상한 말을 하려고 하면 카메라를 준비해서 이렇게 들이댔어요. 너 지금 한 말 또 해보라고, 또 해보라고. 그러면 또 못하더라고요. 제가 하나 영상에도 있는데 이 예는 모로코에서 있었던 게 아니라 이집트에서 있었어요. 이집트에 있는 상점 아저씨가 계속 뭔가 말도 안 되는 꼬심을 하는 거예요. 이게 장난인지 아니면 진심인지 모르겠어. 이집트도 흥정을 안 하면 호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집트에서 이제 흥정을 했어요. 이 바지 비싸다, 좀 깎아달라. 그랬더니 자기한테 기회를 주면 깎아주겠다, 뭐 이런 식이에요. 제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뿅뿅.
얘가 이거 색, 색깔 여섯 개 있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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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 <laughs> 자기 어떠냐고. 이 자식이 혼날라고. 이거 이백 파운드래요. 그래서 아, 너무 비싸. 오십 파운드는 어때? 그랬더니 공짜래요. 자기한테 찬스를 주면. 다시 한번 얘기해보렴. 다시 한번 얘기해봐. 아저씨, 다시 한번 얘기해봐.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이렇게 들이대면 입이 쑥 들어가더라고요. 카메라를 준비하세요. 근데 또 막상 이렇게 그 사람이 말하면 쫄아가지고 카메라도 못 들고 또 카메라 들면 막 그 카메라 어떻게 할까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카메라 드세요. 그 엔젤리나 그 유튜버가 카메라를 들으라고 했어. 찍어서 이 새끼가 좀 더 하면 경찰에 신고할 거야. 아시겠죠? 제가 경험한 모로코, 이집트 경찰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굉장히 협조적이고 이 시민들이 굉장히 경찰들을 무서워해요. 경찰 효과 최고! 경찰의 도움을 받은 편들을 이렇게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무슨 일이 있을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여러분 무슨 일 있으면 어, 여기 경찰들도 썩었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경찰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네.
아시겠죠? 걱정돼. 너무 걱정돼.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팁을 잘 기억하셨다가 아, 걔가 이런 건 조심하라고 했지? 아, 걔가 이렇게 하라고 했지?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Sand in my hair and the salt on my face, sure signs of the sea's embrace. I'm missing you.
Swim down deep, I'll find a shell. Listen to stories that the sea may tell me.